와, 1시부터 기다린 우리 조식.
응?
빼놓을 수 없는 조식. Thank you. 오, 이거 맛있더라. 저.
우리 요건 좋아하는 죽이다.
오, yes. 내가 좋아하는 죽.
이거다. 그치?
오, 이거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짜증나. 오, 김밥. 아, 카레.
풀.
응, 구. 와, 반미. 이거 반미도 되게 잘 나오더라고. 내가 좋아하는 죽.
우리 반미 처음 먹지 않나?
그치, 와가지고는 처음 먹는 것 같은데. 아, 이게 진짜 짜생네.
여자가 제일 먹고 싶어.
죽. 음.
그 맛이야?
음.
그러게.
음. 진짜 너무 맛있죠. 한번 먹어볼까? 고수 듬뿍 넣으시던데.
진짜?
하나도 안 나고. 진짜 먹어봐. 어머. 음. 와, 고추장 너무 좋아.
한 입 살짝 먹어.
뭔데 이거? 에? 아? <clears throat> 이거 그거네. 헤이즐넛. 난 스파게티. Yes, yes, yes. 생각보다 짜지 않네. 딱 죽 한 번 더 먹어야겠다. 와우. <laughs>
요즘에 단백질 과다 섭취가 아니라 탄수화물 과다 섭취. 재밌어.
낭만의 그녀. 저 건물 되게 예쁘다.
그, 네, 그래가지고 하일랜드가 있었던 거야.
아.
갈까요?
Let's go. Hello.
미나, 네.
예약했어요, 뭐?
미나 최 11시. 네네.
이야, 한국인 줄 알아. Thank you. 감사합니다. 우린 이거지?
응.
90분 요거.
어, 아닌가 봐.
야배.
아, 네.
분짜 맛집인가?
여기가 한식.
지금
여기 옆에 거.
여기. 안녕하세요. 두 명이요. 네.
다섯 명 하세요.
저희는 두 명.
지금요.
두 명. 여러분. 짠. Yes.
맛있어. 맛있어.
역시 맛있어?
와우.
궁금하다, 이거. 진짜. 이거 면 내 스타일이야. 여기 스타일 아닌가?
면? 아, 그래 괜찮아. 나 이런 거 좋아해. 이거는 <laughs> 와우.
음! 맛있어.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 맞죠? No.
아니요, 분짜 주문했어요.
분짜. 분짜. 응, 분짜. 응. Your, 예, 분짜. 근데 여기 바빠서 어쩔 수 없어. 헷갈릴 수밖에 없어. Yes. I'm a pretty boy. 이거 뭐 뜨거운 거야, 뜨거운 거.
뭐 마실 거야?
살짝 달라.
몰라?
살짝 달라. 저번에 그 감동이 아니야. 뭔지 알지? 저번에는
아, 달라고 해. 안 주니까 안 먹는 줄 알고 안 주고 있어.
그 고수 좀 줄 수 있어요? Many, many, 고수, many. Thank you. 감사합니다.
와우. 이렇게 넣고 싶었구나.
응, 고수. 너무 먹고 싶어. <laughs> 아, 왈라.
아, 잠시만요, 사장님.
이게 맞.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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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고기 안 먹어?
음? 음. 아!
니즈의 맛을 찾았어.
음.
맛있어 여기도. 맛 없다고 느껴서 그런 거야. 다 먹었다. 다 먹었다. <laughs> Yeah. Wow.
이런 데 올까? 사람이 너무 없는데?
아, 밥을 먹다가 좋지?
응. 그래서 꼭
여긴 클럽이네.
우와.
Good. Hi.
음. <laughs> 음.
Thank you. Thank you.
어, 이거 약간 그 빵.
오. 오. Wow. Wow. Yes. 소주 탄 거고.
근데 맛있네.
가게 버터맛.
뭔가.
아. 아, 그래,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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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싸가지고.
어, 오. 아, 이것도.
아, 뭐 되는 거라서 이거구나.
이거 먹어. 응. 아, 아, 아.
아, 다 찍어.
어, 토스트. 어, 어, 어.
어,
어. 음, 음.
음. 어,
난 너무 좋은데? Wow. 이거를 내가 볼 때 찍어 먹어야 될 것 같아.
잘라가지고.
음, 살짝.
맛있다.
요런 식으로.
음, 음.
아, 음.
이거는 햄, 요 바지락 술찜 뭐 이런 거 뭐 하나 더 먹을까? 자, 한 번만 해줘.
이게 뭐지?
이거
미니 매운 버터 전골.
먹어볼래?
1인 전용.
이 먹어볼래?
꺼야 돼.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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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laughs>
응. 와우. <laughs> 와우.
우와.
와우.
하고 올리려면 브이로그 올라온 날이 있어요.
음,
여보 옆에서 카메라 들고 있는. Vietnam어까지 탑재가 되는구나.
음, 와우. 어, 오,
대박. 최고. 와. 찍어야 돼.
오, 음. 약간 똠양꿍, 똠양.
아, 괜찮아.
음.
응. 너무 맛있어.
4.7도. 여기 이름이 턱식인가 봐.